안녕하세요. 리본공룡 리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머리띠를 예쁘게 감아 볼 건데요. 먼저 머리띠의 길이를 보시면 삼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그리고 머리띠의 폭을 보실게요. 머리띠의 폭을 보시면 중간쯤을 재봤더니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. 이런 머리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두 가지 컬러로 만들 수도 있고 한 가지 컬러로 어, 안쪽과 바깥쪽 광택이 있는 쪽 이렇게 나눠서 감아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검정색 머리띠 같은 경우는 어, 배씨 머리띠 만들 때 딴 머리띠 대신 어, 사용하면 굉장히 어울리는 머리띠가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자, 이렇게 컬러를 달리해서 투톤으로 이렇게 감아주셔도 예쁜 머리띠가 완성되고요. 어, 이 머리띠 같은 경우는 어, 약간 겨울왕국의 엘사가 착용하면 어울릴 것 같은 이런 머리띠도 나왔고요. 이렇게 한 가지 톤으로, 어, 한 가지 리본으로 이렇게 톤을 달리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역시 투톤으로 어, 이렇게 색상을 달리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자, 먼저 머리띠를 감쌀 리본인데요. 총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고요. 이렇게 광택이 있는 쪽과 없는 쪽이 있는데 저는 광택이 없는 쪽이 이렇게 보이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머리띠를 요 끝부분에 맞춰서 어, 남는 부분은 잘라내고 사용을 하겠습니다. 머리띠의 양쪽 끝을 어, 마지막에 다시 한번 감쌀 거기 때문에 굳이 어, 정교하게 감싸지 않아도 어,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끝을 잘라 주시고요. 열 처리 좀 해주시고요. 원래는 이렇게 자, 끝에 다시 또 처리를 안 할 때는 이렇게 감싸고 이 부분 눌러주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감아 올라가면 따로 처리를 안 해도 되는데, 어, 저는 이번에 두 가지 컬러로 자, 두 번 감아 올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끝부분 보여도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맞춰서 이 부분을 글루로 붙이면서 감아 올라가겠습니다. 자, 글루를 좀 얇게 펴 발라 주시고요. 여기 덮여지는 부분도 이렇게 발라주세요. 머리띠를 이 끝부분에 잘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접어서 또 붙여주세요. 안쪽은 이렇고요. 자, 이제 리본을 감아 올라가실 건데요. 이렇게 살짝 어, 영 점 삼사 센티미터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겹치도록 해서 올라갑니다. 자, 이렇게 당기시면서 리본이 울지 않도록, 뜨지 않도록 이렇게 겹쳐지게 이렇게 밀착시키면서 이런 식으로 감아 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잘 당기시면서 또 돌려서 당겨서 감아 주시고요. 리본을 감으실 때 보시면 어, 머리띠의 폭이 어, 중간에는 어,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중간에 좀 폭이 넓고요. 또 내려가면서 폭이 좁아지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 감아 내려갈 때 이렇게 뜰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음, 겹치는 부분을 좀 넓게 해서 이렇게 넓게 해서 이렇게 당기시면서 여전히 그대로 감아주시면 되시는데요. 이 끝부분에 거의 왔을 때는 자, 뜨는 게 조금 더 어, 많기 때문에 이 안쪽에 글루를 발라주시면서 감아주시면 도움이 되십니다. 자, 머리띠에 리본이 밀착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쪽에 글루를 살짝 발라주시면 되십니다. 자, 끝까지 감아줄게요. 야, 요 끝부분에도 이렇게 끝부분에도 글루를 살짝 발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발라주시고 끝까지 잘 감싸서 안쪽에서 이렇게 길이에 맞게 잘라주시고요. 어, 끝을 보시면 조금 어, 남을 것 같으면 조금 더 잘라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잘라주시고 열 처리를 마무리 해 주시고요. 글루를 발라서 잘 붙여주세요. 자, 이렇게 글루를 발라서 끝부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폭이 넓게 감기다가 중간을 지나오면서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넓어지면서 폭이 좀 좁아졌어요. 그래도 상관없습니다. 괜찮아요. 자, 두 번째 감아줄 리본은 흰색으로 할 건데요. 광택이 있는 쪽으로, 광택이 없는 쪽도 있는데 광택이 있는 쪽으로 끝부분부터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어, 이렇게 끝부분 맞춰서 잘라서 감아주시면 되는데요. 끝부분의 마감 처리를 요 바탕 리본으로 이렇게 감아줄 거예요. 끝부분에서 살짝 꼬임이 올라와서 시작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끝부분 요 삼각형 모양 요 부분 잘라낼게요. 자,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열 처리 해주시면 되십니다.
자, 이렇게 열 처리 해주시고요. 머리띠의 끝부분에 약 영 점 팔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띄고 시작을 해볼게요. 끝부분 양쪽 끝에 마감으로 리본을 감아줄 거기 때문에 살짝 올라와서 꼬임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안쪽에 붙여주시고요. 요 끝부분 한 영 점 팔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띄고 시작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자, 안쪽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요. 자, 머리띠를 꼬면서 이제 올라갈 건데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 한 번 비틀고 두 번 비틀어서 삼백육십 도가 비틀릴 수 있도록, 자, 보시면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잡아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이렇게 광택이 보이는 쪽에서 시작됐으면 다시 광택이 보이게 이렇게 삼백육십 도 비틀어서 살짝 올라가 주시면 되시는데, 이렇게 꼬았기 때문에 여기 주름이 생기는데요. 꼬인 그 주름 부분 그대로, 어, 머리띠 라인에 맞춰서 당겨서 다시 한번 또 옆으로 올라가 주시는데요. 꼬임의 그 거리를 이렇게 벌려서 시작을 다시 해주시면 되십니다. 머리띠 라인을 리본이 풀리지 않도록 꽉 눌러주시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잡으시고, 자, 이렇게 잡아주세요. 한 바퀴 돌리고 또 한 바퀴 돌리고, 그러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는데요. 이렇게 꼬인 부분을 다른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잘 당겨서, 어, 머리띠 라인을 리본이 풀리지 않도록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한 바퀴 또 한 바퀴 이렇게 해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주시고요. 그 주름이 자연스럽게 그냥 놓일 수 있도록, 어, 뒤집히지만 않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으시고요. 그대로 머리띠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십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리본을 다시 안쪽으로 돌려서 어느 정도 간격을 두시고 살짝 또 옆에서 당겨주시면서 머리띠 라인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리본이 풀리지 않도록 똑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돌리고 또 한 바퀴 돌려서 삼백육십 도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러면 광택이 보이는 쪽에서 다시 보이는 쪽으로 리본은 그 주름이 자연스럽게 놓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펼쳐 주시고요. 그대로 머리띠 라인에 이렇게 눌러 주시면서 자, 이렇게 끝부분 접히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주름이 머리띠 라인에 놓여질 수 있도록 자, 이렇게 펼쳐주시고 그대로 주름 그대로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시 리본을 돌려서 빼서 당기신 후에 자, 리본 풀리지 않도록 라인 잡아주시고요. 꽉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사용해서 이렇게 잡고 한 바퀴 한 바퀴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려주세요. 자, 머리띠 라인에 맞춰서 꼬임 잘 눌러주시고요. 엄지손가락으로 꼬임 부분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자, 주름 부분 이렇게 머리띠 라인에 맞춰서 또 눌러주시고요. 리본을 또 안쪽으로 당겨 주시고요. 간격 조절하시면서 중간으로 올라올수록 간격을 조금 더 벌리셔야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십니다. 꼬인 부분 엄지로 꽉 눌러 주시고요. 다시 한번 안 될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당기시면서 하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엄지와 검지로 잘 잡으시고요. 한 바퀴 한 바퀴 이렇게 삼백육십 도 빙 돌려주세요. 그러면 광택이 보이는 쪽에서 시작돼서 또 광택이 보이는 쪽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. 주름 부분 자연스럽게 놓일 수 있도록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돌리셨으면 다시 한번 또 리본을 당겨서 자, 꼬임 부분 예쁘게 놓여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리본 라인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똑같은 방법으로 또다시 이렇게 두 번 돌려서 삼백육십 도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자, 리본 부분 이렇게 잘 펼쳐서 머리띠 라인에 잘 눌러주시면서 자, 화면 빨리빨리 영상 돌리겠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이렇게 간격 조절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십니다. 리본 잘 당기시면서 또 한 바퀴 한 바퀴 이렇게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총 삼백육십 도 돌려서 광택이 보이는 쪽에서 또 보이는 쪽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자, 다시 돌아왔으면 리본 라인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. 자, 끝부분, 어, 리본의 주름 모양 그대로 놓여질 수 있도록 해서 돌려주세요. 또다시 돌려주시고 계속 계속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감아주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역시 주름 부분 잘 펼쳐서 머리띠 라인 그대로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돌려서 감아주세요. 자, 계속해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꼬아서 리본 주름 부분 그대로 자연스럽게 놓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잘 당겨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실 건데요. 자, 끝부분 이렇게 안쪽에 붙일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세요. 아, 조금 남으면 더 잘라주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잘라서 열 처리 해주시고요. 끝부분은, 어, 저렇게 흰 머리띠 부분이 보여도 괜찮습니다. 마지막에 리본으로 다시 한번 감쌀 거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글루로 끝부분도 잘 팽팽하게 붙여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예쁘게 감겼는데요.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되십니다. 자, 이제 끝부분 마감 처리를 할 건데요. 어, 이렇게 광택이 없는 쪽으로 이어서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폭 이 점 오 센티미터 리본을 이렇게 끝부분 사이즈를 재서 똑같이 두 장을 만들어 주십니다. 이렇게 가운데 잘라서 두 장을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끝부분 열처리 깔끔하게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열처리가 되셨으면 붙여 주실 건데, 어, 자르고 나서 보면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. 사 점 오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광택이 없는 쪽이 보이도록, 어, 머리띠를 처음 감았던 그 톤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글루를 중앙 부분에 한 삼분의 이 정도 깊이로 이렇게 발라주시고요. 끝부분의 삼분의 일은 잘 붙어서 끝이 보이지 않도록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붙여줄게요.
글루를 얇게 펴 발라 주시고요. 그대로 이렇게 감싸서 붙여 주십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감싸서 붙일 건데요. 글루를 얇게 삐져나오지 않도록 잘 펴 발라 주시고요. 뜨거우니까 그러니까 조심해서 붙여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살살살살 눌러 주시면서 자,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. 깔끔하게 반대쪽도 어, 똑같이 이렇게 붙여서 마감을 해주시면 되십니다. 보시면 이렇게 얇게 펴 발라서 위에 끝 라인 잘 맞추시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자, 겨울왕국 엘사의 머리띠가 <laughs> 완성되었습니다. 색상이 하늘색과 이렇게 흰색, 그리고 핑크색과 흰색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검정색으로 톤을 달리해서 하나는 광택이 보이고 또 바탕은 광택이 없는 쪽으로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투톤으로 색상을 달리해서 어, 어울리게 이렇게 한번 조합을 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 겨울왕국 엘사 머리띠처럼 이렇게 밝은 톤으로도 감아 보시고요. 그리고 같은 어, 리본으로 하나는 광택이 있게 또 광택이 없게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감아서 머리띠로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어울리는 리본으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